안녕하십니까, 난초호야입니다. 오늘은 일월 이십칠일 토요일입니다. 토요일날 오전 방송입니다. 오전 방송에 열 분을 준비하였습니다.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뿌리하고 천천히 난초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일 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뿌리, 일 번 뿌리, 자, 괜찮고요. 성장 좀 살아있고요. 자마도 한 개 달려 있습니다. 자마도 한 개 달려 있고 괜찮습니다. 자, 삼반입니다. 가닥지가 삼반, 항삼반입니다. 일 번, 일 번은 서삼반입니다. 서반도 쫙 들고 삼반도 약간 들었습니다. 서삼반이고요. 두 촉이고 크기는 팔 점 오에 넓이는 영 점 칠입니다. 자, 이거는 입밴이라고 제가 비싸게 사는데 좀 무늬가 작게 나서 여기도 보십시오. 서반이 걸려 있고요. 여기도 약간씩 서반이 걸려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끝으로. 자, 여기도 자, 이런 식으로 서반이 걸려 있고요. 잎, 잎이 엄청 강력한 잎입니다. 밴이고요. 자, 여기서는 삼반이 걸려 있고요. 이런 식으로 엄마촉입니다. 서반은 잘 걸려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서반도 이런 식으로 잘 걸려 있습니다. 밴이 엄청 좋습니다. 간간한 밴이고요. 자, 밴 한번 보십시오. 자, 여기 뒤에서는, 자, 뒤에서도 밴을 한번 보십시오. 식으로 서반은 잘 걸려 있습니다. 자, 엄마 쪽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서반에. 자, 신화는 깨끗하네요. 잎장 하나 없고 줄라사도 쫙 가져 있고요. 자, 일 번 서반, 일 번 서반 두 쪽에 금액은 팔만 원입니다. 이 번 뿌리, 이 뒤에는 약간 탄환색이고 뿌리는 괜찮네요. 자, 사는 데는 암지지 않고 중투입니다. 약간 삼반 중투 같네요. 자, 소멸 안되고 남아 있습니다. 자, 이 번, 이 번은 중투입니다. 중투이고요. 두 촉이고요. 크기는, 크기는 십일 점 오에 넓이는 영 점 칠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 야, 삼반식으로, 금계식으로 이런 식으로 드문드문 노랗지 않아서 이런 식으로 삼반식으로 이런 식으로 들었습니다. 자, 예. 여기도 보면 뭐 이런 식으로 쫙 삼반식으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경계를 터졌지 뭐 중투인데 지금은 중투입니다. 입이 약간 잘렸습니다. 햇볕을 많이 보는 데서 키우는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이런 식으로 삼반이 이런 식으로 쫙 깔려 있고 소멸도 안 되고 이런 식으로 금괴로도 빠질 수, 노코로도 빠질 수 있는 종자네요. 요, 요 보시면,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이 번 중투 두 쪽에 금액은 아이고 모르겠다, 육만 원입니다. 싸게 냅니다. 제가 이거 타서 제가 사온 가격보다 싸게 냅니다. 자, 육만 원입니다.
삼 번,
삼 번도 중투입니다. 뿌리는 뭐 괜찮네요. 자, 예, 성장 좀 살아있고요. 두 군데는 살아있고요. 이거는, 이거는 약간 뿌리가 안 좋고요. 자, 그럼 뿌리는 산데 없고 벌브도 깨끗하고요. 자, 중투입니다. 중투. 삼 번, 삼 번도 중투입니다. 두 촉이고요. 크기는 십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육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변이 엄청 좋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중투입니다. 자, 이 변 한번 보십시오. 둥, 약간 둥근 변으로 나왔습니다. 둥근 변, 이거 보십시오. 중투가 둥근 변입니다. 짝변에. 자, 둥근 변으로 나와 있고요. 자, 엄마 쪽은 약하게 한데 신화는 자, 둥근 변으로 엄청 발전했습니다. 치마잎도 한번 보십시오. 둥근 변입니다. 둥근 변으로 딱 나와 있는 난초입니다. 자, 변이 엄청 좋습니다. 이건 짝변으로 둥근 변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도. 야, 난초 이거 엄청 발전하겠네요. 제가 봤을 때는. 자, 이것도 약간 짝변으로 되어 있고요. 중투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난초가 둥근 변입니다. 자, 삼 번 중투 두 쪽에 금액은 팔만 원입니다. 음, 둥근 변입니다.
사 번 뿌리.
둥근 변.
자,
사 번 뿌리입니다. 사 번 뿌리 괜찮고요. 자, 약간 탄현상이 있습니다. 뿌리에. 자, 신화도 한 개 잘 내려가 있고요. 자, 음, 자, 색깔도 엄청 좋고 좋습니다. 난초가 커서 그렇지. 자, 사 번. 사 번은 서우반입니다. 완전히 큽니다. 자, 세 촉이고요. 촉수는 세 촉이고요. 일치나 있습니다. 그리고 크기는 이십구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구입니다. 와, 너무 큽니다. 제가 봐도 엄청 큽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신화부터 보여드리고, 신화에도 서우반이 잘 나오고 있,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야, 이걸 좀 잘 키우시면, 좀 작게 키우시면 색깔도 잘 나오고 엄청 좋은 종자가 있겠는데, 이렇게 크게 키워봤습니다. 이렇게 보십시오. 큰 종자인가 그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색깔은 잘 들어갔습니다. 노랗게. 자, 노랗게 잘 들어가 있는 종자입니다. 근데 요번 신화에 보게 딱 서갖고 좀 변이 좀 틀려졌네. 힘을 받았는가 잘 키웠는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자, 서반은 잘 들어가 있습니다. 어, 뭐 잎도 깨끗하고, 자, 이런 식으로. 자, 어이구, 크다. 크, 크지요. 자, 사 번 서호반 세촉에 일신화의 금액은 칠만 원입니다. 오 번 뿌리, 오 번 뿌리. 자, 괜찮고요. 자, 어, 자마도 한 개 달려있고요. 오 번 뿌리 괜찮고요. 삼 반입니다. 삼 반, 항삼반입니다. 오 번, 오 번은 입변 삼 반입니다. 두 촉이고요. 크기는 십일 센티미터, 넓이는 영 점 칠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삼 반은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여기 삼 반 들어가 있고, 여기도 삼 반이 잘 들어가 있고요. 자, 엄마 쪽에도 그대로 삼 반이 좀 남아 있습니다. 그대로. 자, 항삼반이 이런 식으로 남아 있습니다. 여기 보십시오. 잘 남아 있고요. 위에서도 잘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잘 남아 있습니다. 삼 반에. 자, 이런 식으로. 여기 백으로 약간 유백으로 나가고 항으로 가는 종자네요. 삼 반에. 자, 삼 반도 가랑가랑합니다. 자, 가랑가랑 배네, 배네 삼 반입니다. 자, 오 번 입변 삼 반 두 촉에 금액은 구만 원입니다. 육 번 뿌리, 육 번 뿌리도 새 뿌리 나고 있고요. 자, 청옥산입니다. 새 뿌리 나고 있고요. 이 뿌리는 이 두 가닥 조금 안 좋은데 새 뿌리 되면서 살겠습니다. 아무 문제 없는 난초네요. 자, 육 번, 육 번은 맹맹품 청옥산입니다. 사피입니다. 청옥산 사피고요. 한 촉에, 한 촉이고 쫑대 하나 있고요. 크기는 십삼 센티미터, 넓이는 영 점 육입니다. 자, 청옥산. 자, 자, 엄마 촉은 이런 식으로 잎이 잘려 있고요. 이런 식으로 잘려 있고요. 자, 여기는 사피 무늬가 잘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 자, 청옥산은 사피 무늬가 아직까지 남았고 엄마 촉에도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사피 무늬가 잘 남아 있는 난초입니다. 이런 식으로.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사피 무늬가 이렇게 돌려서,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리고, 돌려서도, 자, 사피 무늬가 잘 남아있는 난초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자, 사피 무늬가 잘 남아있지요. 자, 청옥산입니다. 자, 음, 올해, 올봄, 어, 작년 봄에 난 신화는 깨끗이 잎 한 장 타는 적 없고 사피 무늬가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육 번 맹맹품 청옥산 사피 한 촉에 쫑대 하나에 금액은 팔만 원입니다. 칠 번 뿌리, 칠 번 뿌리도 괜찮고요. 자, 산채입니다. 산채. 칠 번. 자, 산채 뿌리입니다. 산채.
자, 서산반이군요. 서산반. 자, 색깔 잘 들었습니다. 칠 번. 칠 번은 산채 서산반입니다. 산채입니다. 한 촉이고요. 크기는 구 점 오에 넓이는 영 점 육입니다. 자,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자, 옆 끝으로는 산반이 들었고요. 이건 서반에 이런 식으로 자 물려있고, 이쪽에도 이런 식으로 서반에 자 물려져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여기도 자 산반에 약간 걸려있지요. 걸려있고 서반에 자 전체적으로 물려있는 산채입니다. 여기는 노랗게 항산반 식으로 들어가 있네요. 자, 이런 식으로 치마잎도 동시릅니다. 자, 이거 보십시오. 치마잎이 장난 아닙니다. 산채입니다. 산채. 산채인데 서산반인데 치마잎 한번 보십시오. 동시를 좋습니다. 난초는 엄청 좋은 난초입니다. 자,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리고요. 음, 이런 식으로 서산반 들어가 있습니다. 치마잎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동시를 되지요. 동시를 딱 돼갖고 이거는 좀 발전을 많이 흑었, 흑었네요. 칠 번 산채 서산반 한촉에 금액은 칠만 원입니다. 팔 번, 팔 번도 생강근입니다. 생강근 뿌리도 좋고요. 자, 생강근입니다. 자, 이것도 서산반 같네요. 이것도 종자가. 자, 팔 번, 팔 번도 산채 서산반입니다. 한촉이고요. 어, 크기는 팔 점 오에 넓이는 영 점 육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밴도 까랑까랑합니다. 이 밴이 이런 식으로 접, 접혀져 있고요. 이런 식으로 서산반이 자 들어가갖고 녹도 따라 들어가 있고 딱 접혀져 있습니다. 여기도 서산반 한번 보십시오. 밴 한번 보십시오. 밴이 다 둥근 밴으로 같은 종자입니다. 같은 종자 아까고 이것도 밴이 둥글게 나오고 있고요. 서산반. 자, 이런 식으로 색깔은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밴도 좋고요. 자, 까랑까랑 밴이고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리고 옆에, 옆에서 색깔도 잘 들어가 있네. 노랗게. 자, 산채입니다. 자, 팔 번 산채 서산반 한촉에 금액은 칠만 원입니다. 밴이 둥굽니다.
구 번도 산채입니다.
산채. 자, 산채고요. 자, 삼반이 자 들어가 있습니다. 삼반이. 자, 산채입니다. 구 번. 구 번도 산채 입변 항산반입니다. 산반에 항산반은 육백인 하여튼 한쪽이고요. 크기는 십일 센티미터, 넓이는 영 점 팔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산반은 이런 식으로 뭐 산채 하시는 분은 항으로 변한다는데 산반은 이런 식으로 잘 들어있고요. 자, 여기 보시면 산반은 잘 들어있습니다.
여기도 산반은 잘 들어있고 산채입니다. 삼반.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자, 잘 들어있습니다. 산반은. 자, 치마 옆에도 산반은 잘 들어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산채입니다. 산채 잎도 좀 약간 후육이게 산채 산반입니다. 자, 자, 구 번 산채 입변 항산, 항산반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근데 항으로 돌아간다는데 일단은 산반이고요. 한쪽에 금액은 오만 원입니다. 잎이 딱 오가져가 도화목고치는 생겼습니다. 십 번, 열 번도 산채입니다. 산채 산채고요. 자, 이것도 서반입니다. 서반. 이 가쪽으로도 서반이 약간씩 밀려 있습니다. 서반 까닥지의 서반인데 한번 잘 키워보면 가쪽으로도 서반이 밀려 있고요. 자, 산채입니다. 산채. 열 번, 열 번도 산채 입변 서반입니다. 이거는 약간 까닥지나 단엽성이라 해야 되나 모르겠고요. 하여튼 두 촉이고요. 크기는 사 점 오에 넓이는 영 점 오입니다. 자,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자, 이 서반이 들었지요. 이 밴도 딱 오가져 갖고 산채인데 밴도 엄청 두껍니다. 자, 여기도 이 가쪽으로도 서반이 이런 식으로 물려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물려 있지요, 서반이. 자, 밴도 이렇게 딱 붙어 있고요. 붙어가고 밑에는 떨어졌는데 이미 서반이 가쪽으로 좀 밀려 있습니다. 여기도 약간 서반이 밀려 있고 여기도 서반이 들어있고 배는 엄청 좋은 밴입니다. 자, 여기도 딱 오가져 갖고 있고요. 자, 서반이 잘 들어가고 양쪽 입에도 가쪽으로 서반이 밀려 있고 여기도 밀려 있고요. 여기도 서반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입, 입변이라 해야 되나. 산채 입변 서반 두 촉에 금액은 팔만 원입니다. 이걸로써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뿌리하고 전체 다 난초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마음에 드시는 난초가 있다면 전화나 문자로 꼭 부탁하고요. 그리고 난초호야 구독과 좋아요도 꼭 좀 눌러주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